안녕하세요. 충청북도 전체 두 번째 충주 유일한 치과 전문 2차 병원 서울더블유치과병원입니다. 오늘 신경치료는 잘 받으셨나요? 신경치료 주의사항에 대해 하늘팀 이혜진, 김민정 선생님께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더블유치과병원의 하늘팀 소속 이혜진,
김민정입니다.
치아가 많이 썩게 되면 신경치료를 하게 됩니다. 흔히들 신경치료 많이 알고 계시죠? 그럼 혹시 신경치료 주의사항에 대해서도 잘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저희가 한눈에 보기 쉽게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신경치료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신경치료 첫날은 마취를 하시게 되시는데요. 마취는 약 두세 시간 정도 유지되며 마취를 하셨을 때는 혀나 볼을 씹을 수 있기 때문에 식사는 약 두세 시간 정도 뒤에 해주시면 되십니다. 신경치료 하시는 치료기간 중 심한 통증이 나타나실 수 있습니다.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타이레놀 같은 진통제를 복용하시거나 전화 주시고 병원에 다시 내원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신경치료 하셨을 때 치료 부위를 임시약제로 밀봉해 드리는데 임시약제가 빠지셨을 경우 치료 부위가 오염될 수 있으니 다시 전화 주시고 병원에 재방문해 주시면 되십니다.
신경치료는 치아 내 혈관, 신경 등이 제거되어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해 매우 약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치료 과정 중 딱딱한 음식을 피하시고 치료 중인 치아로는 절대 음식물을 씹어서는 안 됩니다. 신경치료는 최소 4번 진행하시며 심한 경우 6번에서 7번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신경치료를 중단하거나 방치할 경우 치아가 깨지는 등 치료가 불가능한 상태로 최악의 경우 발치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신경치료는 충치를 제거하고 그 안에 신경까지 제거하기 때문에 치아가 굉장히 약해져 있는 상태이므로 치료가 끝나는 경우 보철을 씌워서 보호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신경치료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해하기 쉬우셨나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W치과병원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